안녕하세요. 파리지엔헤어 해솔입니다. 이번 소개할 스타일은 단발펌인데요. 볼륨 있고 가볍게 뻗치는 머리로 얼굴선을 더욱 작게 만들어줍니다. 특히 밋밋한 일자 단발에서 러블리함을 더욱 돋보이게 하는 웨이브 스타일이에요. 자연스럽게 귀 뒤로 넘겼을 때 가장 예쁜 스타일이고 툭툭 털어 말려주면 되는 펌이라서 평상시에도 예쁘게 유지할 수 있어요. 머리를 기르시는 중이거나 단발 스타일을 바꿔보고 싶다면 웨이브 펌을 추천해드려요. 단발 웨이브 펌으로 더 예뻐지세요.